Can I do check out? Merci. Thank you. Bye. 저는 이제 기차를 타고 프랑스 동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 동역에 가야 돼요. 어제 벨리브 24시간권을 끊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게 되면은 자전거를 타고 갈까 합니다. 되라, 제발. 제발. 되라. 이게 무슨 뜻이야? 나 어제 반납 안 했다는 소린가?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미치겠습니다. 지금 저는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어제 계속 그 자전거 반납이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분명히 잘 꽂아서 이렇게 빠져나오지 않는 것도 확인을 했는데 반납을 안 했다고 계속 그러는데 이게 보증금이 300유로거든요. 50만 원? 이게 이미 빠져나가가지고 뭐 나중에 돌려준다고 하는데 이걸 받을 때까지는 심장 졸이겠는데요? 이 일반 티켓을 샀을 때는 티켓을 버리면 안 됩니다. 금방 전에 검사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티켓 없는 친구가 들어가려다가 뒤로 돌아갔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여기는 큰 역이라 그런지 막 일반 옷가게나 이런 화장품 가게들도 일찍 문을 여네요. 망고도 열려있어. 와, 뭔 줄인가 했더니 폴 줄인가 보다. 폴이라고 프랑스의 가장 유명한 빵집 체인점입니다. 우리나라로 약간 뚜레쥬르스. Bonjour, can I get one croissant, one pain au chocolat? Merci. 뭐야, 여긴 왜 이렇게 싸? 커피에 크라상에 pain au chocolat 해서 3유로인데? 이럴 줄 알았어. 이게 영상에서는 지루해서 뺐었는데 저는 뭐만 타면은 다 위치가 끝에서 끝이에요. 공항에서 비행기 탈 때도 계속 그랬고, 도하 환승할 때도 그랬고, 이를테면 10-10번 쪽으로 출구를 나가야 되면 내가 있는 곳은 항상 1-1이야. 여기 있다, 30번 train. 이거 봐. 코치 6번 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또 1이랍니다. 알파벳으로 써 있어서 물어봤더니 1, 2, 3, 4, 5, 6. 그래서 6번이 제일 끝이에요. 또 658, 2층 당첨.
창가 게이득. 내 옆자리만 아무도 안 왔어. 역 이름이 안 써있어. 제가 인천에서 여기 오는데 40만 원이 안 들었는데 지금 자전거 한번 잘못 탔다가 40만 원짜리 자전거를 탔습니다. 어제 진짜 행복했거든요. 그 대중교통비 아끼겠다고 자전거 탄 건데 무슨 비행기 값이 나왔어. 근데 뭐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은 마음만 쓰리니까 없어졌다 생각하고 기다리다가 만약에 들어오면은 그냥 행복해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스트라스부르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다. <laughs> 버스 트램 티켓. 이것도 카드밖에 안 되네. 난 이제 카드 쓰기가 무서워. 거스름돈 받으려고 에비앙 샀습니다. 비싼 물. 방금 앞에 사람도 카드 안 돼가지고 절로 갔어. 카드가 안 되면서 현금만 받다니 진짜. 와우. 와, 햇빛 진짜. 와, 뭐야. 와. 와. 여기 좋다. 오, 뭐야. 숙소가 이렇게 좋아? 오. 오. 저는 지금 체크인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기분이 좀 그랬는데 그래도 어쨌든 계속 여행을 해야 되니까 뭐 근데 여기 오니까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여기 근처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배경이 되었다는 도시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그런지 진짜로 집이나 건물들이 좀 그런 하울스럽게 생겼습니다. 저는 하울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
오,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coming back.
오씨.
그럼 수부 첫날이세요, 오늘?
네네. 방금 한 2시쯤 나왔어요.
아, 진짜요? 얼마 안 되셨네.
어디 계셔다 왔어요?
파리요.
아, 벌 잡고 있죠, 이거.
오. 네, 네.
하.
<laughs> 네네네. 네, 일단은. 오. 뭐 공부하세요, 여기서?
저는 전공이 프로젝트 관리.
그렇게 안 피해질 것 같아.
쏘진 않겠죠? 벌에 그게 있어가지고.
알레르기.
아, 진짜요?
네, 벌 모르겠어요. 벌 맞으면 안 돼.
네.
예전에 한번 크게 부었던 적이 있어서. 맞아요.
근데 왜 여기 오신 거예요?
여기 스트라스부르?
친구가 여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음식점.
아, 여기요?
여기 사실 막 엄청
네.
그냥 가다가
구글맵, 저 숙소가 여기 건너편 바로 앞인데 구글맵에 바로 찍히더라고요. 무슨 폭립 맛있다고 리뷰에 써있길래.
알립 드셨어요?
예, 예.
아, 저희도 립 먹.
그거 보고 제대로 된 밥을 못
언니 같은 상황이.
내가 리뷰 여기 많이 남겼어.
먹어가지고. 아, 진짜요?
언니 리뷰 보고 오신 거예요.
그 리뷰 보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제가 폭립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 립이 맛있다는 식으로 약간 리뷰 보고 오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저일 수도 있어요.
한국말로 돼 있었으니까? <laughs> 아. 파리에서 지금 그 벨리브 타보셨어요? 내가 이걸 잘못한 건가? 그 생각이 계속 드는데 얘네가 그 정보가 아예 없고 문의를 해도 연락이 안 와가지고 전화를 하니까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 뭐지, 프랑스어니까.
아, 오빠, 왜? 잘 됐대요. 아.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럴 거고, 그냥 어제까지였고, 그냥 다 끝나고 할 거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맥주라도 살게요.
또 있으니까.
성당 진짜 예뻐요, 여기.
아,
맞아. 여기 해지, 여기 근데 안에 꼭 들어가 보셔야 돼요.
여기 근데 못 가요, 이제.
왜요?
어? 예뻐서요.
아,
사실 안에 안 들어가 봐.
여긴 고등학교예요.
우와, 고등학교가 성당에 같이 있네?
네, 바로 옆에.
<laughs> 오, 이거 읽을 줄 아네? 이거 외국 사람들 제 이름 못 읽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데?
짠할까요?
반갑습니다.
쌍대.
쌍대 불어로 약간 짠.
쌍떼요?
눈을 마주쳐야 돼.
쌍떼.
진짜 괜찮지?
괜찮네요. 분위기도 좋고.
외국 같죠, 외국.
아까 전에 밥 먹으면서 혼자 밥 먹으니까 유튜브 보잖아요. 근데 한국말이니까 막 내가 지금 외국에 있는 건가?
아, 유럽.
외국에 있는 건가? 이런 생각 잠깐 했어요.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요거트.
I want you coming.
야, merci. 피스타치오 맞아요?
응, 맞아요. 피자.
맛이 다른 것 같지?
<laughs> 요것도 먹다 먹어서 그런
한 입 먹었을 때가 맛있는 건가 원래?
진짜 맛있었어, 처음에.
<laughs> 원래 뭔지 알죠? 원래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한 입만인 거 알죠? 와, 진짜 저녁에 춥다.
아니, 여기 말이 달려서 그러더라고요.
아, 그치, 그치.
이 말 듣고 나니까 여기가 추워.
<laughs>
아까 저기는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말이 달려서 그래요. 진짜 춥다.
오, 아이스크림.
말이 좀 많은가 본데? <laughs> 말이 한두 마리가 아닌데?
옛날에 마리 앙뚜아네트 결혼할 때 여기를 지나쳐 갔다고 수부 애들이 항상 얘기해.
무슨 의미가 있죠?
언니 가이드예요.
<laughs> 가야 돼요, 지금?
<laughs> 다들 애들한테 내일 심심하시면 저기 가면 우와, 여행 재밌게 하세요.
갈 때 왜 이렇게 많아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프랑스, 아니 유럽은 확실히 우리가 유럽 유럽하다고 느끼는 것들이 도시 골목골목마다도 많이 있어가지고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런 건. 그냥 이 골목 저 골목 잘못 다녀도 자꾸 뭐가 이렇게 나타나는 느낌? 그래서 저는 오늘 스트라스부르라고 하는 프랑스의 동쪽에 있는 도시에 왔고요. 원래 오늘 독일을 넘어가려고 했으나 또 갑자기 만난 반가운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계획은 틀어졌지만 이게 또 여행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talk on the phone every night. Love to hear your voice. Not sleeping well.
Tu me prends en photo?
슈퍼푸드?
Eh?
뭐?
And I know that you're right,
Je sais pas comment.
Thank you. Merci.
Je sais pas si ça va.
예?
Si je refais.
<laughs> 오케이, 오케이.
C'est pour en entier, plus proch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merci.
<laughs> Ok.
프랑스.
Oui, France.
Yeah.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Ouais.
How to say goodbye? Goodbye.
Goodbye.
In French. Goodbye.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Oui, ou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All I know, what I need, and that ain't changing. Even if you're gone, I will remember. You're all I know, what I need.